니 가고 있어요, 이제. 차를 떠나보내는 장면도. 오, 오시는 분이 여자분이네. 차 보내는 이별 빠이빠이 하는 거네. 차가 여자분이에요. 딜러분이. 여의도에서 전철 타고 왔대요. 음, 해가 저쪽에서 비쳐가지고. 음. 음. 마지막 장면. 앞에 페인트 칠해가지고. <laughs> 여자분이, 여자분. 차 사, 차, 엔진 상태는 괜찮죠? 괜찮아요. 예, 가세요. 차가 엔진 상태는 괜찮을 거야, 아마. 잘 탔으니까. 제가 얼마나 정갈하게 곱게 탔는데. 그러니까 백오십만 킬로를 타는 거죠.